금요일 일 마치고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반찬이 정말 맛있게 나오는 중앙숯불입니다. 여기는 갈비살이 정말 맛있거든요. 숯불이 들어오고 이제 갈비가 와서 고기를 좀 올려볼게요. 이 파 양념이랑 같이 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음, 맛있다. 여기에서는 청국장이 진짜 맛있거든요. 와, 이게 일 인분이에요. 밥을 뚝딱 말아버리면 소울푸드가 된답니다. 어, 맛있어요. 아무리 배가 불러도 여기서는 청국장을 꼭 먹어줘야 된답니다. 일요일 아침입니다. 이제는 아침 식사를 마실 거예요. 이 야채 스무디예요. 이게 그 인스타그램에서 닥터 라이블리라고 하는 선생님께서 올려주신 레시피인데 어, 이 주째 지금 먹고 있는 중이에요. 백만 년 만에 운동을 하러 와서 천국의 계단으로 먼저 시작을 해볼 거예요.
지난번에 맛있게 먹었던 브런치 가게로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헤이스트리트의 메뉴는 이런데요. 케사디아하고 그다음에 팬케이크, 커피 이렇게 주문하려고요. 주문한 팬케이크 나왔는데요. 너무 예쁘다. 가끔은 이런 것도 먹는 사람이랍니다. 국밥을 주로 좋아하지만 오늘은 음, 맛있다. 퀘사디아에 야채가 많이 들어가가지고 건강한 맛이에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도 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뜨거워서 맛있어.
음. 전주에 오시면 헤이스트릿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여기 한옥마을 근처여가지고 브런치 먹으러 오기 괜찮으실 거예요.
아, 별로 안 달다, 생각보다.
음, 안 달아. 팬케이크는 한 이, 삼 년에 한 번 먹을까 말까.
팬케이크?
음.
어.
우리한테는 없는 메뉴잖아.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수플레 이런 거. 근데 어떤 사람 수플레 먹으러 갔는데 너무 줄이 길어서 못 먹었다고.
그래. 안 좋, 안 좋아하니까 다행이야.
그래서 안 가고. 응.
디저트를 안 좋아해서 정말 다행이에요. 줄 설 필요가 없어. 오랜만에 빈티지 쇼핑하러 왔습니다. 전주에서는 빈티지 샵이 여기 있어요. 세븐업이라고 하는 빈티지 샵입니다. 와, 여기에 옷이 진짜 종류가 많은데 찬찬히 둘러봐야 돼요.
작은 것 같아. 작은 것 같아.
어. 남성 자켓인데 이런 거 버버리 자켓인데 가죽 사파리 같이 생긴 건데 또 진짜 귀여워요. 팔에 패치도 들어가 있어. 어. 저희 집엔 티비가 없어가지고 언니 집으로 텔레비전 보러 왔어요. 이 귀여운 맥주를 한 잔 마셔볼까요?
페이스로 지금 비번 푸는 것 같거든.
아, 전화 제일 많이 있는 대로 하는 거 아니야?
오, 여기 전화할 것 같아.
월요일 바쁜 하루를 보내고 퇴근하는데 아, 오늘은 굉장히 좀 피곤하네요.
집에서 끓여 먹으려고 재료를 포장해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마라는 피곤한 퇴근 이후에 뭔가 수-, 영혼을 달래주는 닭고기 수프 같은 그런 거야. 내 영혼을 위한 마라탕이라고나 할까? 소맥 좀 한번 타주세요. 노동자들은 소맥을 먹습니다. 이렇게 가지고 오면 집에서 먹으면 훨씬 더 양을 푸짐하게 먹을 수 있, 있어요. 어, 그냥 패션이고 나발이고 이제 먹방으로 가야겠어.
아우,
아, 이 맛이야.
아우, 달아, 달아, 달아.
레드선. 음식이 준비되는 시간은 뭔가 되게 마음이 포근해지는 느낌이야. 음. 그래서 먹방들이 그렇게 인기가 많나 봐. 오늘은 이 대선소주하고 아사히로 소맥을 만들어서 먹는데 소맥이 또 굉장히 맥주만 먹는 것보다 달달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주종 다양하다 진짜. <laughs> 짠! 많이 피곤할 때는 반신욕을 하면 좋은 것 같아요. 반신욕 입욕제를 구입했거든요. 러쉬 건 가격이 너무 비싸서 제가 구매한 반신욕 입욕제인데요. 여기에 색깔이 네 가지 컬러가 들어있더라고요. 바스로망 온천 시리즈라고 써있네요. 이거 산 이후로 반신욕이 더 재밌어졌습니다. 오늘 저녁은 갈비탕을 먹으려고 효자문에 왔습니다. 여기는 전주에서 맛있는 갈비탕 효자문이랍니다. 가끔 생각나는 맛이에요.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요즘 왜 이렇게 뜨끈뜨끈한 게 먹고 싶은지 모르겠어요. 반찬은 이렇게 저희가 먹을 만큼 집어서 먹을 수 있는데 특히 김치가 정말 맛있어요. 뜨끈뜨끈하다. 이거 꺼내놓는 건 식혀서 먹으려고 하는 거야. <laughs> 꺼내놓는데 안 먹는 건 줄 알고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음. 거의 그릇 설거지하고 있어. 음, 다 먹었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밥 먹고 커피 마시러 프랭크 커핀바에 왔습니다. 주문한 메뉴가 나왔습니다. 제가 시킨 건 시그니처. 우와! 손을 담가버렸어. 시그니처 커피. 그리고 와플도 오늘은 먹을 거예요. 음. 거의 한 칠, 육백 넘지 않았어?
육백 넘었어.
전주에 오시면 프랭크 커핀바에 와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전주 홍보 영상이네. <laughs> 오늘은 수요일이고요. 저는 언니 치과에 오늘은 스케일링을 받으러 가려고요. 원래 스케일링을 일 년에 두 번 해주면 좋다고 하는데 오늘 시간 날 때 미리미리 상반기 스케일링 받으러 가겠습니다. 치과는 언제 와도 무서운 것 같습니다. 장터 소머리 국밥입니다. 갓 담은 김치 같은 거랑 역시 국밥집에는 또 양파 같은 걸 줘야 좋더라고요. 아우, 시원하다. 진짜 소주각이다. 얼큰 시원하다.
맛집 인정?
음, 맛있다. 진짜 시원해, 국물이.
거기가 왠지 위생사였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어, 그럴 수도 있겠다. 여기 이제 읍내야, 여사미.
어, 면.
면. 여기는 면 소세지에 있는 맛집이네.
음. 다 풀어지네.
소는 머리도 맛있네. 음. 오늘 점심을 진짜 맛있게 먹은 데는 여기 시골장터라고 하는 소머리 국밥 집입니다.
밥 실컷 먹고 <laughs> 밥 먹은 거 빼러 왔어요. 군고구마를 좀 구웠습니다. 운동까지 하고 반신욕을 했더니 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 군고구마로 혈당을 조금 올려주고 집안일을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 진짜 맛있게 구워졌다. 아, 뜨거워. 집안일이 결코 쉽지가 않아서 일주일에 하루만 쉬고, 아니다, 한, 일주일에 한 이틀, 아니다, 삼 일. 삼 일 쉬고 나머지는 일하러 가면 좋을 것 같아요. 고구마로 당을 보충을 하고 이제 원래 목표로 했던 카레를 만들 거예요. 적절한 크기로 썰어주면 되는데 요즘에 음, 달다. 양배추가 진짜 달달해요. 카레를 한 솥단지 끓여놓으면 반찬 걱정 없고, 썰어진 양배추는 한쪽에다가 좀 놓을게요. 이거 얼마 전에 다이소에서 사왔는데 삼천 원이거든요. 삼천 원이 오천 원이었나? 너무 좋아요. 하나 더 사오려고요. 밥 비벼 먹을 때도 좋고 이렇게 음식 준비할 때도 좋고. 이제는 감자를 썰어 볼까요? 적절한 크기로 잘라 놓겠습니다. 그냥 잘잘하게만 썰어 놓으려고요. 야채가 빈약할 때 넣으려고 예전에 냉동 야채를 사놓은 게 냉동실에 있었어요. 꽁꽁 얼어있고 혹시라도 몸에 좋지 않은 게 있을까 봐서 끓는 물에다가 한번 데쳐가지고 이용하고 있어요.
마늘 맛을 조금 더 내려고 저는 마늘을 먼저 좀 볶아줄게요. 여기에다가 감자 썰어 놓은 거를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물을 붓고 전체적으로 다 익힐 때 감자를 완벽하게 다 익을 때까지 볶아줄 필요는 없어요. 양배추를 넣겠습니다. 아, 맛있는 냄새가 벌써 나네요. 양배추가 약간 투명하게 변할 때 다 데쳐놨던 냉동 야채들을 다 넣어줄 거예요. 매일 요리하시는 분들 아니시면은 냉동 야채도 잘 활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냉동 야채 넣었더니 비주얼이 갑자기 확 살아났어. 여기에다가 물을 넣고 감자가 익을 때까지 좀 끓여줄 거예요. 보글보글 야채가 끓는 틈을 타서 잠깐 언박싱을 좀 해볼게요. 옷을 좀 샀어요. 이거는 골지 니트. 크롭 니트인데 지금부터 봄까지 잘 입을 수 있어서 이거는 블랙 컬러 하나 주문했고, 니트에 같이 입으려고 핑크색 바지를 한번 구입해봤습니다. 여기 쇼핑몰이 좋은 점이 모델분이 키가 크셔서 그런지 바지 기장이 다양해요. 이렇게 바지하고 이 검정색 니트하고 한번 입어볼 거고요. 그리고 이 바지는 제가 겨울에 진짜 잘 입고 있는데 겨울 지나가기 전에 하나 더 쟁였어요. 봄까지는 어쩐지 너무 얇은 바지 입고 싶지 않아서 슬랙스 하나 그레이 컬러로 주문했습니다. 예전에는 비싼 바지 사 입었었는데 지금도 슬랙스 제가 몇 개 띠어리 거 있는데 어쨌든 미묘하게 이런 것들도 유행을 좀 타잖아요. 그래서 아무리 비싼 걸 샀어도 <laughs> 영구적으로 천년 만년 입을 수는 없더라고요. 귀여운 인형도 하나 샀습니다. 무슨 뭔 바람이 불었는지 <laughs> 이렇게 가방에다가 달아주고 싶은 거예요. 와, 귀엽다. 더블유 컨셉에서 종이봉투가 하나 와 있어요. 레스트 앤 레크리에이션이라고 하는 브랜드의 제품입니다. 너무 귀여운 거예요. 저희 약간 세기말 감성이긴 한데 벨벳이라고 하죠. 벨루아라고도 하고 목이 조금 깊게 파진 니트 베스트예요. 조금 오픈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입으면 아마 배 밑으로 살짝 여기가 좀 보이는 디자인인데 생각보다 신축성이 별로 없네요. 팔을 굉장히 타이트하게 잡아주는데 뭔가 꼭 조이는 느낌이 다이어트를 하라고 압박을 하는 티셔츠 같습니다. 생각보다 목이 아주 많이 파인 건 아닌 것 같아서 저는 이 년 전에 구입했던 것 같아요. 이 년 전에 구입한 자라 청바지로 갈아입고 왔습니다. 역시 블랙하고 청바지랑 이렇게 겹쳐서 입는 게 무심한 듯 하지만 예쁜 것 같아요. 이 니트 베스트도 괜찮네요. 느낌이. 포인트가 되는 부분 이게 뚫려 있어요. 이렇게 두 개 다 킵 하는 걸로. 마음에 쏙 드는 곰돌이 인형이에요. 가방만 들 때보다 밋밋하지 않고 귀여움을 조금 챙길 수 있는 요소인 것 같아요. 어, 집업 니트하고 핑크색 팬츠입니다. M자를 입어도 조금 타이트한 느낌이 있어요. 제가 지금 고구마 세 개 먹어서 그런 거겠죠? 과식하면 안 될 바지고요. 이 니트 집업은 팔 길이도 길고 합성섬유 냄새가 조금 나기는 하는데 가격이 착하니까요. 어쩌다 보니까 이번에는 다 블랙 컬러의 상의만 언박싱하고 입어보았네요. 이제 저는 다시 카레를 만들러 가겠습니다. 고고고! 여기에 오늘은 이 골든 커리 고형 카레로 넣었습니다. 생긴 걸로 그냥 하나만 집어넣으면 될 것 같아서 여기에다가 넣고 오늘은 이렇게 야채 카레를 끓여보았고요. 카레밥 완성! 며칠 전 집에서 가지고 온 무김치가 맛있더라고요. 맛있겠다. 음, 너무너무 맛있어요. 음.
맛있는 밥 먹는데 반주 한 잔 해야겠어요. 저번에 먹다가 베란다에다가 둔 클레이 크릭이라고 하는, 예전에 피노누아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까베르네 쇼비뇽도 제가 한 병 사와봤거든요. 너무 세게 먹었나? 만 구천구백 원 주고 산 것 같은데, 아, 홈메이드 으뜸 단무지. 단무지도 제가 구입해놨었던 게 있었어요. 단무지가 엄청 얇게 썰려 있어요. 음, 맛있다. 입맛도 변하는지 요즘은 저 단무지가 맛있더라고요.